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 코비엣TV 공포라디오입니다. 요즘은 시청자분들의 사연이나 인터넷 이야기보다는 제가 겪었던 이야기를 먼저 말씀드려보고 싶어서 괴담 속으로 촬영 오가며 겪은 이야기를 자꾸 말씀드리게 되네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청주에 있는 피반령이라는 곳에 촬영 갔다 겪은 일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피반령이라는 곳이 여러분들 혹시 대관령 고갯길 아세요? 그 대관령 고갯길 보면 굉장히 구불구불하고 경사가 심한 그런 길이거든요. 근데 피반령이 약간 거기를 빼다 박은 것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느낌 들어요. 그래서 오토바이 라이더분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그런 드라이빙 코스예요. 근데 각종 오토바이 관련 카페나 커뮤니티에 가보면 여기서의 귀신 목격담을 심심찮게 찾을 수 있어요. 실제로 사고도 많이 나서 사망사고도 많고요. 그러던 중 제가 봤던 한 가지 괴담이 있었는데, 한 운전자가 트럭의 뒤로 주행을 하고 있었대요. 거기가 차로가 하나다 보니까 트럭을 앞질러 갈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던 중에 보통 우리가 큰 트럭 하면 좀 건장한 남자분들을 연상하잖아요. 근데 남자가 아니라 굉장히 가녀리고 하얀 팔의 여자가 운전석 그 창문 밖으로 손을 내밀더니 먼저 앞질러 가라고 이렇게 신호를 줬대요. 그래서 운전자가 차선을 넘어 앞지르기를 시도하는데 그 바로 맞은편에서 차가 정면으로 엄청 빠른 속도로 달려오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양보 신호만 보고 갔다가 죽을 뻔한 거죠. 그래서 트럭을 따라가서 왜 차가 오는데 그렇게 양보 신호를 줬냐 따지려고 쫓아갔는데 운전석에서 내린 건 가녀렸던 그 여성의 팔과 정반대인 굉장히 다부진 남성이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차에는 여자도 없고 그냥 나 혼자 타 있었다. 뭐 이런 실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괴담이 워낙 많은 곳이기에 저는 궁금해졌어요. 진짜로 귀신이 나올까 안 나올까 하고요. 그래서 직접 이곳에 촬영을 가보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그날은 제가 심령 장비, 그러니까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하는 그런 장비를 처음 작동해본 그런 날이기도 했어요.
하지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고 정작 피반령을 몇 번이나 오르, 오르내리면서 그렇게 촬영을 시도했는데 심령 장비도 전혀 반응이 없고 제 눈에 비치는 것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 촬영을 하다가 접고 피반령에서 내려와 집에 가려고 하는데 딱 이정표가 하나 보이더라고요. 그 이정표에는 묘지공원이라고 적혀 있었는데요. 그때까지 저는 공동묘지라는 곳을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거니와 공동묘지를 묘지공원이라고 부르는 것도 전혀 몰랐어요. 그저 도대체 무슨 공원 이름이 묘지공원이야? 하는 그런 생각에 호기심이 들어서 그쪽 길로 차를 끌고 진입을 했죠. 그리고 주변에 길이 너무 어두워서 상향등을 켜자 제 눈앞에 펼쳐진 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묘지들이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됐죠. 자정에 가까운 밤인데다가 비까지 내리고 또 길이 좁아서 후진을 못하니까 그대로 직진해서 쭉 들어갔거든요. 그러다가 한 널찍한 곳에 차를 세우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공동묘지에서 심령장비를 작동해봤는데 뭐 역시나 아무 반응이 없는 거예요. 이 장비 저 장비 다 작동을 해봐도 딱히 이럴다 할 반응이 없어서 다소 실망했어요. 아, 제가 그 실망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있는데 이 심령 장비 세트로 사려면 한 이삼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다른 공포 유튜브 채널 보면 그 장비가 엄청나게 격렬하게 반응을 하는데 제 것만 반응이 없으니까 에이씨 뭐라도 잡혀라 하는 마음에 막 허공에 대고 아, 누구 없냐? 야, 좀 모습 좀 보여봐 이러면서 나름의 도발을 했고 그럼에도 반응이 없어서 집에 가려고 그 공동묘지를 빠져나왔어요. 이후 그곳과 한 백 미터? 백오십 미터 떨어진 한 가로등도 없는 도로가에서 내비게이션에 집 주소를 입력하던 중에 그때 라이브 방송 시청하시던 한 시청자분께서 여기서 한번 심령 장비를 작동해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반신반의하면서 다시 심령 장비를 꺼내서 작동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그 전까지는 일도 없던 반응이 미친 듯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장비 중에는 심령의 목소리를 잡아주는 장비가 있는데 제가 너 어디냐 이렇게 어디냐는 물음에 뒷좌석이래요.
그래서 전파 탐지기를 뒷좌석 쪽으로 갖다 댔더니 불이 막 오 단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뭔가 주변에 영향이 있었으면은 그 불이 안 꺼졌을 거 아니에요. 근데 서서히 그 불이 없어지길래 다시 어디냐고 물어봤더니 운전석 하고 이렇게 분명하게 대답이 들렸어요. 그래서 그 전파 탐지기를 운전석으로 가져오니까 다시 불이 오 단까지 막 들어오는 이런 이상 반응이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기이한 현상이 방송 중에 계속 반복이 됐던 것이고, 그러다가 막 시청자분들이 갑자기 방송에 제가 안 보인다면서 디엠 같은 걸로 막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근데 제 쪽에서도 시청자분들의 채팅이 그대로 멈춰 있었거든요. 그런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거 자꾸 우리가 귀신의 위치를 찾아내니까 귀신이 저와 시청자분들의 눈을 가린 거라고요. 진짜 제가 지금까지 많은 심령 스팟을 다녔지만 이 정도로 좀 격렬하게 반응이 왔던 건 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 공동묘지에서 도발하면서 반말한 것에 진짜 잠들어 있던 심령들이 노해서 따라붙었던 것일까요? 생애 처음으로 촬영 끝나고 진심을 다해서 차에다가 소금을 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른쪽 위에 그 괴담 속으로 피반령 편을 한번 이 띄워볼게요. 아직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봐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차마 다 표현하지 못한 그런 이상한 현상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아무튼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